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십팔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생각에는 어떻겠느뇨? 만일 어떤 사람이 양 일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그 아흔아홉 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아흔아홉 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이와 같이 이 소자 중에 하나라도 잃어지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아멘. 본문은 예수님께서 소자 한 사람의 소중함을 비유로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십사 절, 이 소자 중에 하나라도 잃어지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라고 하신 말씀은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결론에 해당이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오 절 말씀을 통해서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예수님 자신을 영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소자 중 하나를 결코 실족시키지 말 것을 엄히 말씀하셨습니다. 소자 중 하나라도 업신여기거나 또는 외적인 조건이나 외적인 모습으로 차별하고 판단하고 정죄함으로써 소자 중 하나가 믿음에서 실족하게 되면 실족시킨 사람은 영영이 꺼지지 않는 지옥 불못에 던지움을 당하게 되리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 공동체 안에서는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형제와 자매이지 사회적인 신분이나 조건 또는 외적인 모습으로 차별하거나 또는 업신여기는 일이 결코 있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에도 형제와 자매를 외적인 모습으로 차별하고 판단하면 이러한 자들은 죄를 짓는 것이요, 또 율법은 이러한 자들을 범죄자로 정죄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야고보서 사 장에서는 형제를 비방하고 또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율법을 비방하고 또 율법을 판단하는 자로서 자신을 하나님의 반열에 올려놓는 죄를 범하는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받은 성도들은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거나 또는 업신여겨서는 결코 안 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칠 절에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판단하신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도 사람을 외모로 보시지 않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백성된 구원받은 성도들이 외적인 조건이나 또는 사회적인 지위 그리고 외적인 모습으로 형제와 자매를 판단하고 정죄하고 업신여김으로써 그 사람이 실족하게 되면 그것은 결코 용납할 수 없는 죄에 해당된다는 사실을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십이 절을 보면 만일 어떤 사람이 양 일백 마리가 있는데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양 일백 마리는 교회 공동체를 말하고 있습니다. 백이라고 하는 숫자는 하나님의 상징적인 숫자로서 양 일백 마리는 교회 공동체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이 바로 길을 잃고 헤매고 있는 중입니다. 이에 목자는 나머지 아흔아홉 마리를 안전한 산에 두고 가서 이제 길 잃은 양을 두루 찾아 헤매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길 잃은 양은 교회 공동체 밖에 있던 사람이 아니라 교회 공동체의 구성원이었다가 믿음 안에서 실족하여 교회 밖으로 나가려고 하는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교회의 지체이었으나 다른 성도들의 차별과 판단 또는 업신여김으로 인하여 그만 실족하고 말아서 세상으로 나가려고 하는 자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에 잃은 양 비유가 나오는데 이와 동일한 잃은 양의 비유가 누가복음 십오 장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마태복음 십팔 장과 누가복음 십오 장의 잃은 양 비유는 그 상황이나 또는 말하고자 하는 그 의도가 분명히 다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누가복음 십오 장입니다. 삼 절부터 칠 절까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저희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느 사람이 양 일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도록 찾아다니지 아니하느냐. 또 찾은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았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을 인하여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자, 겉으로 봐서는 십팔, 마태복음 십팔 장의 내용과 동일한 것처럼 여겨질 수 있지만 그 상황이나 또 의도하는 바가 분명히 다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칠 절을 보면 길 잃은 양은 바로 죄인 하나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누가복음 십오 장에서 말하는 길 잃은 양 한 마리는 교회 공동체 밖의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불신자로서 이미 하나님께로부터 관계가 단절된 상태에 있는 죄인을 말하고 있습니다. 첫사람 아담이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고 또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듯이 첫사람 아담 안에 속한 모든 인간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길 잃은 양입니다. 따라서 누가복음 십오 장에서 말하는 길 잃은 양은 교회 밖에 있는 불신자, 이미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고 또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불쌍한 인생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반면에 마태복음 십팔 장에서 말하는 길 잃은 양은 자, 육 절을 보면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소자 중 하나를 실족케 하면 이라고 말합니다. 나를 믿는 이 소자 중 하나를 실족케 하면 이라고 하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또 교회 공동체의 구성원으로 또 교회의 지체로 살아가는 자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마태복음 십팔 장의 내용과 누가복음 십오 장의 내용은 그 의미가 다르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는 결코 높낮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일 절을 보면 거룩하게 하시는 자와 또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하나에서 났으므로 형제라 부르기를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교회 밖에서는 각각의 지위를 가지고 또 세상 권세를 가지고 살아가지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안에 들어오게 되면 세상에서 가졌던 지위나 또는 세상에서 가졌던 권세는 모두 다 내려놓고 포기하고 주 안에서 형제와 자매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형제와 자매로 살아가는 동안 결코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할 권세가 성도들에게 주어지지 않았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하게 인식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 사람이 가진 외적인 조건이나 외모를 통해서 결코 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거나 또는 업신여기지 말아야 합니다. 혹여 그 사람이 나의 의미 없는 말 한마디로 인하여 마음의 상처를 받고 또 믿음이 연약하여 그로 인해서 실족하게 되면 그 책임을 온전히 내 자신이 져야 한다는 사실도 우리는 분명하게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에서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굳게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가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은 철저히 자기를 비우고 자신을 지극히 낮은 자처럼 여기고 온전히 섬기는 자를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 아버지와 동등되신 분이시지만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 자기를 비우시고 또 종의 형체를 가지시고 이 땅에 오셔서 지극히 낮은 자로서 죄가 없으신 분이시지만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친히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다시 하늘로 올리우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예수 이름을 주시고 영광의 보좌에 좌정케 하시고 만유의 통치자로 세워주셨습니다. 따라서 구원받은 성도들 역시 철저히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자기를 비우고 자신을 철저히 낮은 자로 섬기는 자로 여기고 남을 나보다 더 낮게 여기는 그런 마음을 가질 때 교회 공동체는 더욱더 건강해질 수 있고 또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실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이 소자 중에 하나라도 이루어지는 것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성도들 가운데 하나라도 혹여 믿음 안에서 실족하여 교회 밖으로 떠나는 것은 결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을 맹렬히 책망하셨는데, 자, 마태복음 이십삼 장을 한번 다 같이 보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자, 십오 절 읽겠습니다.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읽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하나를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바로 목자이신 예수님께서는 길 잃은 양을 찾아 산으로 둘로 헤매이시다가 그 길 잃은 양을 찾으면 아흔아홉보다 더 크게 기뻐하신다고 말씀하셨는데, 바리새인들은 동네를 다 다니면서 겨우 교인 하나를 만들었더니 이들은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한다라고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엄하게 책망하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잃어버린 양을 찾으러 오신 분으로서 구원받은 성도들 가운데 혹여라도 믿음 안에서 실족하여 세상으로 돌아가는 자들이 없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또 그런 자들을 찾으시면 크게 기뻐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어렵게 교인 하나를 만들어 놨는데 이들에게 잘못된 가르침을 함으로써 배나 더 지옥 자식으로 만든다고 예수님께서 책망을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입니다. 이것을 끊임없이 분열시키고 또 실족해 하는 일은 마귀의 역사입니다. 교회는 이 땅에 세워진 하나님의 나라로서 끊임없이 마귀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평안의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굳게 지키고 또 각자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어서 나보다 남을 더 높게 여기고 철저히 섬기는 자가 될 때 교회가 더욱더 건강해지고 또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이룰 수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일평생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고 섬기는 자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